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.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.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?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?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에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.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찬미 예수님, 어느덧 8월도 이렇게 한 주가 지나갑니다. 여름의 더위 속에서 우리는 저마다의 자리에서 무언가를 견뎌내고 참아내고 또 하루하루를 버텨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내가 주님을 열심히 믿고 따르니 이제 내 앞에는 꽃길만 펼쳐지겠지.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시니 이제는 아플 일도 힘들 일도 없겠지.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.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. 이 말씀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. 주님을 따르는 길이 고통이 없는 평탄한 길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길이라는 사실 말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왜 십자가를 져야 할까요? 왜 굳이 고생스럽고 괴로운 길을 택해야 하는 걸까요?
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오늘 알려주십니다. 그 말씀을 오늘 우리 삶 안에 새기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, 자신을 버려야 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버린다라는 것은 나는 못해 하고 주저하는 절망이 아닙니다. 또한 나는 안 돼 하고 등을 돌리는 포기 또한 아닙니다. 오히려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, 내 고집, 내 방식, 내 욕심, 그 모든 나를 잠시 내려놓고 주님께 마음을 맞추는 것입니다. 우리는 너무나 쉽게 이 하느님의 말씀마저 내 방식대로 해석하고 내 입맛대로 끼워 맞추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순간 신앙은 자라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주님의 뜻을 나를 비추어 볼 때 비로소 힘들고 어렵지만 새로운 길이 보이고 그 비워낸 그 자리에 은총이 스며듭니다. 우리 일상 안에서 우리 물덩이에 많은 것이 잠겨져 있는데 비워내지 않고 계속 채운다면 새로운 것이 채워질까요? 그와 같은 이치입니다. 두 번째, 십자가를 제 것이라 여겨야 합니다. 우리는 남의 고통에 대해서는 때로는 관대해집니다. 저 사람도 힘들겠지 하면서도 막상 그런 상황이 나에게 닥쳐온다면 나에게 온 그 고통 때문에 우리는 쉽게 무너져 버립니다. 왜 나만 이래야 돼? 난 열심히 한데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야? 하지만 십자가는 남의 것도 아니고 주민의 것도 아니고 바로 나의 십자가입니다. 그 누구도 내 삶의 고통을 대신 짊어질 수 없습니다. 내가 가진 상처, 내가 가진 부족함, 나에게 주어진 상황, 모든 것이 유일무이하기에 그 십자가도 다른 누구가 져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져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 남의 십자가와 비교해도 소용없고 불편 불만을 늘어놔도 그 길은 달라지지 않습니다.
하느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축복을 감사하며 받아들이듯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십자가 또한 조용히 그리고 묵묵히 지는 것이 더 편해지는 길입니다. 세 번째, 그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. 여기서 지다라는 번역된 이 그리스어 동사는 어머니가 아이를 가슴에 품듯 가장 소중한 것을 안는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. 곧 억지로 끌고 가는 짐이 아니라 사랑으로 품는 것, 곧 사랑하는 아이를 안듯이 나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껴안으라는 뜻입니다. 그럴 수 있으려면 그 십자가 안에 담긴 주님의 뜻을 알아야 하고 그 속에 담긴 사랑을 느껴야 합니다. 그럴 때 그 십자가는 나를 벌주는 회초리가 아니라 나를 하느님 나라로 이끄는 다리가 됩니다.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통해 나를 구원하시니까 말입니다. 형제 자매 여러분, 우리가 따르는 주님은 먼 발치에서 그저 바라보고 지켜보시는 분이 아닙니다. 내 앞에서 먼저 이 길을 걸어가고 내 곁에서 함께 숨을 고르시며 내가 넘어질 때마다 다가와 일으켜 주시는 분입니다. 그러니 우리가 십자가를 질 때마다 주님도 내 곁에서 똑같은 무게를 짊어지고 계시다는 사실을, 그분께서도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걷는 이 길의 끝에 하느님 나라가 있음을 믿기에 오늘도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갑니다. 오늘 하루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용기와 은총을 주님께 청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